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50대 주부입니다. 자식들을 다 키워 독립시키고 지금은 남편과 둘이서 귀농을 해 살고 있어요. 조용한 시골 생활이 좋아서 내려왔는데 때로는 너무 고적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그나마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료함을 달래고 있습니다. 항상 듣기만 하다가 오늘은 용기를 내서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전 한 번 결혼에 실패한 아픔이 있어요. 어릴 때 멋모르고 나쁜 남자에게 걸려서 큰 아이 덕분에 극적으로 탈출할 수 있었죠. 대체 어떤 사연이신지 궁금하시겠죠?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털어내볼게요. 어릴 때부터 가난은 제 삶의 기하 미진. 어릴 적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셔서 어머니가 혼자서 저와 동생 둘을 키웠는데 여자 혼자서 노가다를 하고 식사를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른 일들을 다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안일이 항상 어려웠습니다. 학비를 내지 못해서 선생님에게 혼난 적도 많았고 친구들이 늘 같은 옷만 입는다며 괴롭힘을 당하기도 했어요. 어릴 적부터 돈의 필요성을 매우 잘 알았기 때문인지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즉시 취직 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작은 회사에서 취업할 수 있었고 첫 월급을 받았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봉투에 두둑하게 들어간 지폐를 받아들었을 때 그 설렘이 마치 제가 부자가 된 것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행여 어쩌다가 누가 훔쳐갈까 봐 품 안 깊숙이 넣고 집으로 달렸습니다. 가는 길에 어머니에게 드릴 얼굴 크림도 사고 동생들과 함께 먹을 통닭 2마리도 샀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통닭을 먹던 그날 밤, 미래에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취업한 지 1년 정도 지난 어느 날 어머니가 미끄러져 빙판길에서 허리를 다치셨어요. 청소일을 그만두셔야 했죠. 그러자 그동안의 고생이 한꺼번에 몸에 영향을 줬던 걸까요? 어머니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셨어요. 단 1분도 엉덩이를 붙이지 못한 채 정신없이 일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일하고 쉬는 날 없이 월요일에 바로 출근을 하자니 정말 죽을 것 같았죠. 그래도 어머니와 어린 동생들을 생각하면 그만둘 수 없었습니다. 그날도 출근하자마자 양파를 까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어떤 남자가 주방 안으로 쑥 들어오더군요. 저보다 대여섯 살은 많아 보였어요. 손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전 손님 아닌데요. 이 집 아들이에요. 네, 사장님 아들이라고요.
어리둥절해 하는데 뒤이어 들어온 바깥 사장님이 끼어들더군요. 아, 순자 씨는 처음 보나. 이놈은 김영철이라고 우리 아들 앞으로 가게 일 좀 슬슬 가르쳐 보려고 하니까 잘 부탁해. 우리 집안 사자의 독자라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버지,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왜 아무것도 없어요? 이번 회사도 마지막에 대답만 잘했으면 바로 붙었을 텐데. 그래, 그래. 안 된 거 계속 생각해서 뭐 하겠냐? 그냥 잊어라. 어차피 이 가게 너 아니면 물려받을 사람도 없어. 나랑 내 엄마는 진정기가 취직 준비 그만하고 가게를 물려받길 바랬다고. 알고 보니 사장님 부부에겐 제법 나이가 찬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대기업 입사 준비를 오랫동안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로 사장님 아들은 매일 가게로 출근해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요리를 담당하는 사장님 옆에서 열심히 배웠는데 곧 꾀를 부리기 시작했어요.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야 출근하기 일쑤였고 와서도 카운터만 조금 보는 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귀한 사대 독자이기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두 손 두 발 다 들린 건지 사장님 내외는 그런 아들에게 처음에만 잔소리를 하다가 말씀하셨다. 일개 아르바이트생으로 있던 제게는 사장님 아들이 차라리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매번 제 발을 디디는 게 괜히 수고스러울 뿐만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죽겠는데 괜히 닥치고 사람에게 어색한 말을 걸어붙이는 상황이라서요. 제가 남자를 만나러 나갔다고 해도 나는 사귈 만큼 좋은 처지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사장님의 아들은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키는 컸지만 뚱뚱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남자가 백마탄 왕자처럼 보일 줄은 정말 예상치 못했어요. 저녁 시간이 한창 피크였을 무렵 남자 손님 2명이 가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탕수육 하나와 고량주를 주문했더군요. 음식이 나가자마자 두 사람은 엄청 빠른 속도로 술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간혹 추격이 행패를 부리기도 했기에 걱정스러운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일행 중 한 명이 제게 소리를 지르더군요. 아가씨, 이리 와봐. 네, 제가요. 그래, 여기 아가씨가 당신 말고 또 누가 있어. 상당히 취한 것 같았어요. 고압적인 남자의 태도에 쭈뼛거리며 다가갔죠. 그런 저를 본 남자는 더욱 언성을 높였습니다. 왜 사람이 먹는데 자꾸 쳐다보고?
난리네요. 이러다 체하면 아가씨가 책임을 질 거예요. 죄송해요. 저가 보려고 한 건 아니에요. 기분 나쁘게 진짜요. 아가씨 때문에 술만 다 잡쳤어요. 어떻게 보상할 거예요? 보상이죠. 그래요. 보상을 해줘야지. 아가씨 때문에 지금 체해요. 술 맛이 떨어졌어요. 어쩌죠? 그렇게 대놓고 저를 저격한 손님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너무 당황했어요. 사장님은 주방 안에서 음식을 만들고 있어서 너무 바빴고 다른 사장님은 카운터에서 눈치를 보고 있었죠. 저는 거듭 고개를 숙여 죄송하다고 사과했지만 남자는 계속해서 보상을 해달라며 시비를 걸었습니다. 급기야 남자가 벌떡 일어나 돈을 내놓으라고 요구했어요. 하다가 저를 밀치려고 했을 때였어요. 갑자기 사장님 아들이 불쑥 나타나서 그 손님의 손을 낚아챘습니다. 아저씨, 취했으면 집에 가세요. 우리 직원들한테 문제 일으키지 말고 넌 또 뭐야? 이 가게의 사장 아들인데 뭐. 사장 아들이지만 손님에게 그런 행동은 안 돼. 이 가게를 망치기 싫어. 아저씨가 뭐라는 거야? 우리 가게 망치려고 해? 시끄러워. 당장 떠나. 사장님 아들은 그대로 손님을 밀어버렸고 우악스럽게 주먹을 휘두르는 척을 했어요. 사장님 아들은 씨름 선수처럼 우람해 보였어요. 덕분에 그것만으로도 두 남자는 많이 겁을 먹고 허둥지둥 도망가 버렸습니다. 괜찮은가? 어디 안 다쳤어? 손님들이 떠나고 난 뒤에 사장님 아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돌보셨어요. 어디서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이 왔는지 매우 놀랐지? 괜찮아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뭘, 당연히 내가 나서야지. 내가 너를 구해줬으니까 내일 같이 영화 한 편 보면 어때? 안 그래, 사장님 아들이 그 상황에서도 수작을 부리더군요. 평소면 짜증부터 났을 텐데 그날만큼은 웃음이 나더라고요. 어, 웃었다. 너를 보고 웃는 건 처음인 거 알아. 와, 자주 웃어주세요. 웃으면 더 예쁘네요. 아이 참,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부끄러워 하잖아요. 새침대기라고 하니까 어쨌든 내일 일 끝나고 같이 영화를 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결국 다음 날에는 사장님의 아들과 같이 영화를 봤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극장에서 영화를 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그동안에는 먹고 살기 바빴기 때문이죠. 커다란 스크린 속의 배우들의 현란한 연기와 고소한 팝콘까지, 그리고 톡 쏘는 콜라까지 모든 게 신세계였어요. 저가 영화를 본 것이 처음이라고 하니까 사장님의 아들은 깜짝 놀라셨어요. 극장에서 영화를 본 것이 처음이라고 말하니 아직 한창 젊은 나이인데 어렸을 때 놀아야 하는 것은 체력이 늙어서 딸리면 놀지도 못해요. 그 후로는 사장님의 아들이 종종 나를 끌고 볼링장이나 유원지 같은 곳을 다녔어요. 그렇게 자주 데이트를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가더군요. 아마 5번째 데이트를 했을 때였을 거예요. 집에 바래다주는 길에 사장님의 아들이 나에게 입맞춤을 시도했고 나는 그대로 두 눈을 감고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이 나의 첫 키스였어요. 그 뒤로 자연스럽게 사장님의 아들과 나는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사귀기 반년도 되지 않아 결혼식을 올렸어요. 물론 사장님 부부는 저와의 결혼을 마땅히 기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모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내가 마음에 들어서 결혼을 허락한 게 아니야? 그래도 내 덕분에 우리 영철이가 좀 마음을 잡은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허락하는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 영철이 내주하면서 꾸밈 한번 잘 해봐. 내 어머니가 열심히 할게요. 전 취직 전까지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중국집 일을 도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식당 안주인 역할은 쉽지 않았어요. 다행히 남편이 정신을 차려서 시아버지 밑에서 열심히 요리를 배웠지만 그 외에 잡다한 재료 손질이나 청소는 전부 제게 시켰습니다. 남편이 원래 손이 굽다리고 게으른 사람이라서요. 무엇을 시켜도 길을 이하면서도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요리 정도는 간삭히 할 수 있었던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마음에 안 들어 하셨던 시어머니는 기다린 듯이 홀서빙도 저에게 맡기고 그녀는 카운터만을 보시곤 했습니다. 호실과 주방을 이리저리 뛰며 하는 것을 보면 정말 몸이 10개라도 부족했었죠. 그렇지만 차마 더 많은 사람들을 고용해달라고 말하거나 업무를 조금씩 나눠서 하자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채 맨몸으로 시집와서 가게의 주인이 되었으니 나름대로 제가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다섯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친정으로 20만 원씩 생활비를 보내고 있었기 때문에 안 그러려 해도 자꾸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아침부터 밤까지 정말 열심히 일한 것 같아요. 그렇게 지친 몸을 이끌고 가게 옆에 붙은 집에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또 산더미 같은 집안일이 기다리고 있었죠. 남편은 4대 독자라서 그동안 한 방울 물도 안 묻힌 사람이었어요. 시부모님 역시 늙은 몸으로 가게에서 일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집안일까진 못하겠다 하셨죠. 그러니 어쩌겠어요. 며느리인 게 죄라고 밥 차리는 거, 청소, 빨래, 전부 다 제가 해야 했죠. 그래도 체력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었어요.
있었지만 그렇게 몇 년을 살면서 정말 죽겠다고 느꼈어요. 몸이 급격하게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하면 언젠가 시부모님에게도 예쁨 받을 날이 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시부모님은 저를 마음에 들어주지 않으셨어요. 특히 결혼한 지 5년이 넘도록 아이가 들어오지 않는 것을 못마땅해 하셨죠. 시어머니는 아예 대놓고 저를 하찮게 여기면서 무시하셨습니다. 아무리 나무가 좋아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소용없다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아들이 어쩌다 그런 반쪽짜리 계집애랑 결혼을 해서 사돈집의 돈은 돈대로 퍼주고 아이고야 정말 서러웠어요. 특히나 우리 친정을 들먹이면서 뭐라고 하실 때 화가 났죠. 제가 가게에서 밤낮 없이 일하는 것만 돈으로 쳐도 20만 원이 훨씬 넘을 텐데 말이에요. 그렇지만 해도 못 낳는 죄인이 뭐 할 말이 있나요? 그냥 꾹 참고 죄송하다고 하는 수밖에 없었죠. 해가 지날수록 정말인지 아이가 간절해졌어요. 임신만 할 수 있다면 양잿물이라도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심정이었죠. 정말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배란기에 맞춰 꼬박꼬박 잠자리도 갔고요. 시어머니께서 주신 보약도 챙겨 먹었어요. 오죽하면 동네의 아주머니가 아들만 셋을 낳았다는 소문이 있고 속옷도 흔들어 입어봤어요. 그래도 좀처럼 삼신 할머니는 제게 아이를 점지해주지 않으셨습니다. 급기야 남편마저 차가워지기 시작했어요. 원래 부부 사이의 애정은 신혼생활 때 잠깐뿐이지 나중에는 애계를 통해 사는 것이겠지만 내 나이로는 남편과 그런 애틋한 애정이 생길 리가 없었어요. 남편은 차츰 나를 방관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일하는 모습이 마음에 안 든다면 곧 내가 뭘 제대로 하냐고 와르르 따져 물어왔습니다. 있냐면서 소리를 질렀고요. 때로는 때릴 것처럼 손을 지켜 올리기도 했죠. 저보다 덩치가 두 배나 더 큰 남자가 그렇게 행동하니 얼마나 위압적으로 느껴졌는지 몰라요. 하지만 시부모님은 그 꼴을 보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애도 못 낳는 며느리는 당연히 그런 취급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점점 시부모님은 물론 남편에 대한 제 마음도 식어가는 것 같습니다. 남편과 한 이불을 덮고 자는 것도 끔찍했죠. 그렇다고 밤마다 벌어지는 남편의 손길을 거부할 수는 없었어요. 어떻게든 아이를 가지는 것만이 이런 신세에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요. 하늘도 그런 제 간절함을 알았던 걸까요? 결혼한 지 7년쯤 지난 무렵 그토록 원하던 임신이 성공했습니다. 자꾸만 몸이 무겁고 입맛이 없어서 병원에 갔더니 임신 3개월이라고 하더군요. 왜 이제 왔냐면서 의사 선생님한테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요. 다행히 검진 결과 뱃속의 아기는 무사했습니다. 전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기분으로요.
가게로 뛰어갔어요. 점심시간이 지나 한가한 때였죠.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뭐하다 이제 온 거야? 점심시간에 얼마나 바빴는 줄 아니? 아프면 뭐, 얼마나 아프다고. 병원에서 하루 종일 사는 거야 하면서 한소리 하셨어요. 평소라면 위축됐을 텐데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뱃속의 아이 생각만 해도 든든했죠. 전 온 식구를 한자리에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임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다들 기쁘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가 식구들의 반응은 제 예상과 달랐습니다. 모두 도깨비라도 본 것처럼 입을 벌리고 저만 쳐다보더군요. 다들 왜 그러세요? 저 임신했다니까요. 안 기쁘세요? 보다 못한 제가 한 번 더 입을 땐 순간 갑자기 남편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임신, 너 진짜 임신이야. 그렇다니까요. 지금 병원에서 확인받고 오는 길이에요. 못 믿겠으면 같이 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도 돼요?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의 손을 붙잡고 병원으로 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제 손을 거칠게 뿌리쳤습니다. 임신은 무슨 임신이야? 나 무정자증인데? 너 바람 피웠냐? 그 순간 머리를 망치로 맞는 듯한 충격이 저를 덮쳤어요. 무정자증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지. 너 똑바로 말해봐. 누구야, 누구냐뇨? 너랑 배 맞춘 자식 누구냐고? 죽고 싶지 않으면 얼른 말해. 남편은 제 외도를 확신했던 것 같았어요. 정말 너무 억울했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더러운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평생 남자로는 당신만 알았는데 뱃속의 아이가 당신의 것이 아니라면 누가 될까요? 그걸 내가 알아주지 못했고 내가 알아줄 수도 없어. 좋아, 말을 못하겠다. 이 정도로 지켜주고 싶은 애틋한 상대라는 거야? 그렇다면 이혼을 해야겠어. 나도 당신처럼 더러운 여자랑은 더는 살 수 없어. 이혼이야. 진심이야. 어떤 자식인지 모든 것이 불거나 아니면 갈라서. 남편은 잔뜩 흥분해서 내 말을 듣지도 않았어. 그리고는 내 분에 못 이겨 그릇을 집어던지고 테이블을 뒤집으면 난동을 부렸어요. 시부모님이 진정하라고 말릴지라도 막무가내였어요. 정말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혹시라도 아기가 잘못될까봐 구석진 곳에 숨어 벌벌 떨기만 했어요. 임신했으니 이제 행복한 일만 남은 줄 알았지만 뱃속의 아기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한 차례 날뛰고 진정이 된 뒤에도 남편이 한 말은 똑같았어요. 누구랑 바람을 푼 건지 고백하거나 아니면 이혼하자고 했어요. 저 진짜 다른 남자 손도 잡은 적 없어요.
이 뱃속의 아이가 당신의 아이가 아니라면 이 자리에서 벼락 맞고 죽어도 좋아요. 제 단어에도 남편은 좋아, 그럼 어디 한 번에 낳고 유전자 검사해보자고 한 그때에 이렇게 당당할 수 있다. 있는지 보자 하더군요. 전 캥기는 게 없었기 때문에 알겠다고 했어요. 그 뒤로도 제 처지는 그다지 나아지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나빠졌죠. 남편은 아예 저를 없는 사람 취급했고요. 시어머니님은 제만 보면 눈을 흘리면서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는 남편과 마찬가지로 아예 제 외도를 확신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어디서 못난 씨를 받아왔기에 이 집에서 이렇게 염치도 없이 버티는 건지, 너희 가게가 탐나서 그러니 내가 미쳤다고 이 가게를 다른 남자랑 붙어먹은 너한테 물려줄 것 같아. 그냥 지금이라도 어떤 놈인지 사실대로 맞아진다. 진짜 아니라니까요, 어머니. 언제는 애 안 들어서는 게 남편 탓이요. 아니라 제 잘못이라고 하면서요. 근데 왜 애가 생긴다고 이제는 남편이 무정자증이라고 제가 바람 핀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오키가 아니에요. 그런 게 있어요. 시어머니는 왜 여자 이름을 꺼내다 말고 흠칫하더군요. 직감적으로 뭔가가 있다고 느꼈어요. 생각해보면 이상하죠. 남편은 물론 시부모님까지 남편이 무정자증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게 말이에요. 전 시어머니에게 오키가 누구냐고 캐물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고개도 들지 않으셨어요. 남편과 시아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결국 제가 남편의 핸드폰과 장부를 몰래 뒤졌다 하지만 뭔가 나오지 않았어요. 뭔가 더 알아보려고 해도 몸이 무거워서 그럴 수가 없었어요. 여전히 전 임신하고도 꾸준 가게 일과 집안일을 도맡아 해야 했거든요. 남편과 시부모님은 그런 저를 배려해주기는 커녕 조금만 일이 안 되어 있어도 소리소리를 질러댔죠. 차라리 그냥 남편이 원하는 대로 이혼하고 나올까 하는 생각도 수백 수천 번 했죠. 하지만 그대로 나오기엔 너무 억울했어요. 애도 안 낳고 나오면 제가 외도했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었으니까요. 악물고 출산 날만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듬해 봄, 저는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았어요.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아이의 얼굴부터 확인했죠. 쌍꺼풀 없는 눈이며 작은 코에 얇은 입술, 결정적으로 턱끝에 있는 점까지 남편을 고스란히 꼭 빼닮은 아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남편은 흠칫하더군요. 뒤따라온 시부모님 역시 영철이를 좀 닮은 것 같지 않아 하면서 긴가민가 하더군요. 이래도 당신 아이가 아니라고 할 거예요. 당신 어릴 때 모습이랑 판박인데 그 자식을 나랑 닮았나 보지. 이걸 믿고 그동안 그렇게 뻗댄 거구먼 뭐라고요? 당신 정말 끝까지 이를 거예요.
난 못 믿어. 유전자 검사도 해봐야겠어. 결국 남편은 유전자 감식업체에 자신과 아이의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확인할 것도 없이 100% 친자였죠. 검사 결과를 받은 남편은 망연자실에 빠졌어요. 아이와 저를 번갈아 쳐다보면서 내가 무정자증이 아니었다고, 그럼 오키는 대체 왜 임신을 못한 거지 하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더군요. 작은 목소리였지만 오키라는 이름은 제 귀에 화살처럼 날라와 같이 변했습니다. 오키라니요, 그게 누구예요? 당신은 몰라도 돼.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그대로 집 밖을 나가버렸습니다. 전 아직 성취하는 몸을 이끌고 그런 남편의 뒤를 쫓아갔어요. 여자의 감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남편을. 차를 몰던 남편은 시 외곽까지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마음씨 좋은 택시 기사를 만나 따라가야 했어야 했던 상황에서 택시 기사를 만나 다행히 택시를 타고 남편을 몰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오피스텔 앞에 도착해 안으로 들어갔지만 따라 들어갈까 고민하던 중에 남편이 다시 나와서 화가 난 표정으로 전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흐른 후 다른 택시에서 젊은 여자가 내리고 남편에게 다가가는데 그 여자는 갓 20살 정도로 보였으며 앳된 이목구비와 늘씬한 몸매로 마치 텔레비전에 나오는 연예인처럼 보였습니다. 직감적으로 알았어요. 그 여자가 오키라는 걸. 내가 집 앞까지 찾아오지 말라고 했잖아. 배우한테 남자가 있는 건 얼마나 치명적인 스캔들인지 몰라서 그래. 배우는 무슨 엑스트라 출연만 몇 번 한 사람한테 왜 갑자기 시비냐. 전화 안 받아서 그래? 일하느라 전화가 왔다는 거 몰랐다고 하는 말이야. 여자는 언제 이렇게 화를 내봤냐는 듯이 애교 섞인 목소리로 남편에게 말했어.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잔뜩 굳은 얼굴을 풀지 않았어. 너 똑바로 말해봐. 진짜 나랑 결혼 생각이 있긴 있어?